이곳이 바로 그 유명한 토착왜구 윤석열 총독놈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계시는 운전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요즘 윤석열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계십니까? 많이들 걱정스럽죠? 그런데 제가 한 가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 서울의 소리가 오 년간 윤석열 일가를 심층 취재한 결과 윤석열은 미친놈 이상 이하도 아니다. 제가 대선 전부터 윤석열한테는 기대할 게 없다. 윤석열한테 기대할 게 없다는 말씀했고, 여러분들이 예, 우리가 안타깝지만 조현병 환자 미친 사람들한테 우리가 기대할 게 없죠. 그 사람들은 그 조현병을 고치는 그 정신병원으로 보내야 맞죠? 이런 정신병자를 데리고 우리가 일말의 기대 때문에 아직도 지지를 하고 계시는 분 계시면 저는 매우 안타깝다. 그분 정신도 이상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윤석열은 하나를 보고 열을 보고 백을 봐도 쓸 말을 하나 하지 않고 쓸 행동을 하나 하지 않습니다. 더구나 윤석열을 뒤에서 조종하는 저 줄리 김명신, 김건희나 저 아파트에서 윤석열을 자기 아파트 밑으로 데려다 놓은 천공놈이라고 있죠. 이놈이 경기도를 서울로 통합하라니까 이번에 김포를 서울로 통합한다 이런 걸 내놨는데 김포 시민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서울 구가 되면은 아무 권한도 없는 그런 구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천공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천공의 전가 하나하나가 대한민국 정책이 돼가지고 저 일본 총독놈이 청와대를 이리 옮겨가지고 수십억 수백억의 예산을 낭비했죠. 저희는 봤습니다. 천공 창문에서 커튼을 여니까 윤석열 그 총독실이 보이더라. 그러면서 천공이 내가 대통령 나오라서 했고 내가 용산으로 해서 왔다. 이것도 저희는 취재 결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정신병자 이상도 이하도 아닌 윤석열에 대해서는 우리가 단 한 가지 길뿐이 없습니다. 이놈을 빨리 처단해야 된다. 왜 처단을 해야 되냐? 매국노는 처단이라는 용어가 맞습니다. 저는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생각하지 않고 친일 매국놈이기 때문에 저는 처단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홍범도 장군을 독립운동가로 인정도 하지 않는 이런 저 왜구 같은 놈 윤석열은 처단뿐이 답이 없다 말씀드리고, 왜 처단을 하려면 평화적으로 합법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서 국회에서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윤석열을 탄핵시키고 이명박이나 박근혜 같이 최소한 징역 이십 년 이상 감옥으로 보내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서울의 소리는 여러 가지 준비하는 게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윤석열 김건희의 일말의 기대를 가지고 있는 그 기대를 포기할 그런 프로젝트도 지금 가동 중에 있다 말씀드리면서 곧 윤석열은 끝을 볼 거다. 도착하고 골수까지 외눈물로 가득 찬 할아버지 예비 때까지 예비부터 일본 물로 가득 찬 윤석열 이자는 처단하는 수밖에 없다. 다시 말씀드리면서 그 처단의 방법은 합법적으로 평화적으로 탄핵으로 윤석열을 탄핵시키고 윤석열의 죄의 대가를 받도록 그렇게 꼭 만들도록 우리가 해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번 윤석열이 국회 왔을 때 김용민 의원이 이제 그만두시죠 했는데 김용민 의원이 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구호를 외칠 때 탄핵하라 그러면 남한테 기대는 거죠. 윤석열 물러나라 그러면 윤석열한테 알아서 물러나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가능치 않은 일이기 때문에 탄핵하라가 아니라 탄핵하자는 구호와 윤석열을 물러나라가 아니라 몰아내자로 구호를 바꿔서 더욱 우리가 강력한 연대투쟁을 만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늦어도 십이월 달에는 모든 시민사회단체들이 함께 모여서 백만 집회가 이루어지리라 저는 기대하고 있고 꼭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 노력을 아까 안진걸 소장도 얘기했지만 안진걸 소장과 시민사회단체 또 저 노동계 또 현재 촛불행동과 함께 우리 모두 모여서 윤석열 탄핵시키는 백만 촛불을 만들어내는데 여러분들이 함께 힘을 모아주십사 말씀드리고, 사사로운 사적 감정보다 우리가 대의명분 윤석열을 몰아내야 되는 명분을 가지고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